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8월 19일 토요일입니다. 이제 뭐 다음 주 시장도 이제 내일 일요일이니까요. 조금 더 휴무를 취하시고 다음 주를 겨냥한 시장 전반에 대한 이런 부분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일단 뭐 최근의 장세는 잘 아시는 것처럼 상당히 지금 좀 힘겨운 그런 흐름이 전개됐어요. 아무래도 이제 지난 한 주간, 뭐 한 주라기보다 이 최근 2주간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시장이 전개됐습니다. 하락으로는 뭐 5주 연속 지금 음봉이 나오는 이런 모습이에요. 예. 홀킬님 오늘 따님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오셨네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참, 뭐랄까, 시장이 12거래일 중에 11거래일이 하락했어요. 그러니까 뭐 매일 아침에는 장중에는 조금 들어올리는 듯 하다가 밀리고 또 들어오는 듯 하다 밀리고, 이러면서 상당히 어려운 시장이 전개됐는데, 근데 이제 장은 어렵지만요. 그래서 종목군들이 많이 빠졌는데, 우리가 이제 주가는 뭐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중국의 지금 상당히 어려운 상황, 또 미국의 또 매파 기조가 또 계속 유지되지 않겠나, 이런 내용들이 뭐 이런저런 이유로 시장을 누르지만, 저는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을 오늘도 쭉 보면서 힘든 시장이지만 굉장히 좋은 주식들이 지금 바닥을 잘 다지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어렵지만 항상 말씀드리듯이 장이 많이 빠지면 힘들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주식을 투자하는 분들은 장이 많이 빠졌지만 이럴 때일수록 집중이 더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거래소 시장이 말씀드린 대로 12거래일 중 하루만 상승하고 계속 하락의 모습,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어려울 거예요.
근데 이럴 때일수록 이제 기회가 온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일단 해외 시장 동향 간단히 살펴보고 빠르게 시장에 대한 또는 종목에 대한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프랑스 까크 지수, 유럽 증시 모두 조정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장중에 1.38, 그러니까 1%가 넘는 급락이 나오다가 마이너스 0.38, 하반 경직이 굉장히 좋은 모습이죠. 독일의 닥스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급락이 나왔다가 주가를 좀 들어 올리는 이런 모습, 거래도 좀 많이 되고요. 그래서 유럽 증시 전반도 낙폭이 심화된 상태에서는 물량이 들어오는 모습. 그럼 우리 증시는 어때요? 우리 증시도 목요일 날 주가 많이 빠졌다가 들어올리고, 금요일 날 주가가 또 빠졌다가 좀 들어올리는 이런 하반 경제. 그러니까 바닥에 대한 인식이 많이 확산이 되고 있다. 예, 정현님 반갑습니다. 예, 그래서 시장은 유럽 증시는 이제 바닥을 만들려는 이런 모습이 지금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미증시, 뭐 중요한 건 미증시인데, 미국의 다우지수 보세요. 다우지수가 강보합에 마감이 됐어요. 중요한 거는 이제 강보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양봉으로 주가가 0.61까지 밀렸다가 하반경지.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에 끝났지만 주가는 1%가 넘는 하락에서 들어올리는 모습. 그러니까 미증시나 유럽 증시가 모두 조정이 최근에 우리 시장과 마찬가지로 깊어요. 많이 빠진 거죠. 시장이 매일매일 빠지니까 사실은 어려운 상황인 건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주가들이 이제 받치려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에는 한번 기회의 시장이 전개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음 주에는 이제 손실 난 부분을 만회해야 되겠죠. 또는 이제 잘 투자를 해서 역전시키는 그런 한 주가 돼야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 자, 유가는 배럴당 80달러 전후, 유가 많이 올랐죠. 또 특히 이제 환율이 참 진짜 심각할 정도로 단기 급등이 나와서 이 환율이 이렇게 급등을 하면 원화 약세죠. 이럴 때는 시장이 일반적으로 안 좋아요. 대부분 시장이 강세를 보일 때는 원화 강세의 모습, 즉 환율이 하락할 때. 그래서 이것도 이제 금년도 최고점 수준이니까 약간은 완급 조절이 나오지 않겠나 이런 말씀 드리고, 등락 종목만 간단히 봅니다. 다우존스 30개에서 19개가 떴어요. 월마트, 보잉, 그리고 바이오 기업들 뭐 고루고루 떴고, 다우지수에서는 우리가 이제 빅테크 기업 애플의 주가 많이 빠졌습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많이 빠졌습니다. 받치려는 모습인데, 이런 빅테크 기업들의 조정, 나스닥. 자, 나스닥 그냥 한마디로 로스터스는 의류 관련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의류 백화점. 그러니까 로스스토스라는 기업이 많이 떴어요. 그러니까 의류가 떴으니까 뭐 한세실업, 영원무역, 또는 FNF 뭐 이런 것들 의류 관련 관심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데이터도 요거는 이제 보안 관련. 그리고 대체적으로 유럽 증시, 미 증시가 주말에 뜬 거는 바이오, 반도체예요. 대부분 반도체 기업들이 반전이 전개됐습니다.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그래서 제가 지난주 수요일 날 TV에서 이제 반도체 전반을 좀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급락을 하고 이렇게 반전이 오늘 주말에 세게 나왔고요. ASML 역시 마찬가지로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와 더불어 ASML, 램리서치 이런 주식들이 글로벌 반도체 3대 장비 업체인데 얘네들 많이 빠졌죠. 또 램리서치 이런 반도체들이 주로 떴다라는 것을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반도체, 물론 이제 중간에 뭐 파카라는 자동차도 뜨고 룰루레몬도 뜨고 뭐 또 페이팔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반도체와 보안 관련 이런 주식들이 떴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엔비디아의 주가 약보합인데 밑에서 받치죠. AMD 뭐예요? 전부 다 반도체 대표 기업입니다. 그래서 반도체들이 전반적으로 반전의 모습을 좀 보여주는 모습을 보였고요. 반면에 이제 테슬라는 조정의 모습이에요. 근데 테슬라도 이 정도면 바닥이에요. 그래서 다행스러운 것은 유럽 증시, 미 증시가 주말에 강세의 모습이 전개되진 않았으나 1%가 넘는 하락에서 주가를 다 들어올리는 하방 경직이 전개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생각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S&P 500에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뭐 어플라이드라든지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대체적으로 뜨는 이런 모습을 보였고요. 인공지능, 빅데이터 이쪽이 그냥 무난한 모습. 지브라 테크놀로지, 빅데이터 관련, 그리고 아무튼 제가 아까 전체적으로 지금 점검을 해본 게 오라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인공지능이라든지 빅데이터 이런 거에서 반전이 나와서 일단은 주말 미증시는 유럽 증시는 전부 다 주가를 들어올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다.
근데 반도체들이 조금 더 뜨는 모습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 주 우리가 잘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지금 종목군들, 제가 이제 인공지능 관련해서 상당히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다 지난주에는 챗봇 관련주들이 조정이 좀 깊었죠. 그래서 이 챗봇 관련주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해요. 빠지기는 빠졌지만요. 지금 인공지능 관련 이슈는 계속 전개됩니다. 오늘도 저는 이제 이런저런 뉴스를 보는데, 다음 주에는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하셔야 돼요. 다음 주 9월, 그러니까 이제 9월 초에는 그러니까 요건 약간 여유가 있고, 이 와인 엑스포, 요거는 이제 나중에 추후에 보도록 하고, 최근에 보면은 저기 막 뷰티, 그러니까 에스테틱, 피부 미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주식이 좀 세게 뜨는 거 있고 조정 많이 받은 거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한 거 중에서 조정 많이 받은 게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경기도에서 KBT 엑스포, 이런 부분을 개최하고, 지금 대만에서 대만 국제무역 빌딩에서 또 개최를 합니다. 21일까지 대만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부분이 이제 뷰티 관련이니까 화장품이라든지 뷰티 관련 기업들, 피부 미용 관련 이런 거 조금 생각할 필요가 됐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생성형 AI, 네이버가 이제 AI 본격 대전에 이제 상품이 나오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 본격 대전이 벌어집니다. 그러면 카카오도 연내에 또 나올 것이고요. 그리고 이런 뉴스는 여러분들 이게 텅 빈 도시 세상의 끝, 세상의 끝 같아 캐나다 산불 1,000건 진행 초비상. 여러분 뉴스를 보세요. 아마 캐나다 산불 이렇게 네이버에 쳐보세요. 심각합니다, 진짜. 우리가 그 일전에 예전에 저기 동해안에 그 저기 막 산불이 나가지고 엄청난 그런 이 피해를 받잖아요. 캐나다 지금 그냥 속된 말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들이 지금 산불이, 그러니까 통제 불능이에요. 하와이 마우이 섬에 박살이 났잖아요. 뭐 박살이라는 표현이 약간 좀 적절하지 않네요. 굉장히 산불로 많은 사람들이 사망하고 이런 부분이잖아요. 이거 뭐예요? 이거 저기 뭐 기후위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왜 계속 기후위기인데 기후위기 관련주들이 많이 빠졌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투자를 하는데 뭘 보고 투자를 해요? 지금 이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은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되고, 좀 속상하죠. 주가가 뭐 한화솔루션이라든지 CS윈드, 뭐 HD현대에너지 이런 것들 많이 빠졌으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저는 주식은 이런 부분이 한번 이게 이 기후위기의 단점이 뭐냐면 전기차가 성장한다. 이 글로벌 전기차 성장한다. 이거 뭐 너무도 이견이 없어. 근데 기후위기는 국가 간의 이해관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 니네들은 뭐 나는 참석 안 해. 뭐 이런 식으로 돼서, 그러나 이게 죽지 않으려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친환경 에너지 전반의 기업 여러분들에게 이제 앞으로 계속 이렇게 뭐 떠드는 건 약간 그렇고, 그냥 투자의 관점에선 돈 있을 때마다 조금 조금씩 사자, 물량 늘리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AI는 이제 전기차는 뭐 왕창 올랐고 또 많이 빠지고 왔다리 갔다리 해요. 저는 양극재 에코프로 또는 포스코 그룹주들 간헐적 반복적 반전은 전개될 거예요. 한두 번. 근데 그쪽은 웬만하면 조금 자제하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2차전지는 이제 이미 시세를 전방위적으로 많이 줬죠. 그러면 이제는 최근에 낙폭이 심화됐던 인공지능 관련 이쪽을 집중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인공지능에서 종목만 간단히 말합니다. 먼저 여러분 이게 솔트룩스가 신고가 냈잖아요. 급등이 나왔어요. 100%, 140% 올랐어요. 지난달에. 이번 달엔 조정받고 이제 반전이 전개되고, 또는 레인보우는 인공지능이 아니죠. 레인보우도 역사적 고점을 뚫었어요. 뚫고 나서 조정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인공지능에서는 셀바스 AI죠. 그리고 코난. 저는 코난테크가 좋은 시세를 줄 것으로, 뭐 셀바스도 좋은 시세고요. 코난이가 상당히 좋은 시세를 줄 것으로 판단을 해요. 뭐 이 정도 조정, 아니 뭐 종합지수가 11일 빠졌는데, 12일 중에서 11하루를 빠졌는데, 4거래일 뭐 빠지는 거, 5, 6거래일 빠지는 거 당연한 거다. 물론 이런 시장에서 최근에 초전도체니 뭐니 뭐 이것저것 이슈를 보면서 했지만, 그것은 약간 투기성이 좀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코난 테크놀로지, 셀바스 또는 이제 마음이, 이런 것들이 이제 바닥권에서 밀릴 거 없다. 앞으로 밀리면은 에이 그래 싸게 사는 시점, 여유가 없다라면 좀 아쉽지만 지켜보는 전략, 이런 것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비챗봇에서는 지금 여러 기업들이 있죠. 비챗봇에서 티라유텍이 이제 이 티라유텍은 물류자동화죠. 물류자동화 티라유텍. 근데 이 티라유텍을 얘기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티로보틱스를 봐야죠. 로보틱스.
얘가 이제 엄청 시세를 많이 주고 뭐 최근에 장이 어려워도 전혀 위협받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여요. 근데 이 회사가 스마트 팩토링과 그리고 물류 자동화, 뭐 요즘 뭐 공장이 다 자동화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강점을 갖고 있는 그런 로봇 기업인데, 요 후속이 티라유텍이에요. 티라유텍. 요런 것들은 최근에 주가 변동이 크죠. 급등했다가 밀렸다가 급등했다가 또 밀렸다가, 이런 것들은 주의 깊게 관찰이 필요하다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로봇에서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이런 부분들, 특히 이제 의료 서비스 그런 기업에서 뭐 딥노이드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매력적이고, 또는 이제 노을, 제가 이제 계속 몇 번 말씀드렸는데 많이 떴죠. 뭐 노을도 최근 장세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흐름을 보여줬어요. 이런 것들, 또는 한 종목 더 한다면 셀바스 헬스케어, 셀바스 헬스케어. 요 셀바스 헬스케어는 조정을 깊게 받아서 매력적이네요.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그래서 로봇 관련 또는 인공지능 관련 이쪽에 대한 관심이 계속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오들이 사실은 굉장한 성장 산업인데 시장에서 한번 외면받으면 굉장히 어려운 건 사실이죠. 근데 이제 지금 좋아지는 그런 단계입니다. 그런 단계이다 보니까 바이오의 셀트리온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합병, 이런 이슈가 지금 전개되면서 조금 머리를 드는데, 바이오에서는 지금 낙폭이 심화된 종목 주말에 바이오니아, 또는 이제 주가가 단기 낙폭에서 반전이 나오는 라이센스 아웃이라는 기술 수출이 가능한 오스코텍. 주말 시장 전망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잘 기억했다가 적절히 요모조모 투자를 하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반도체 관련. 자, 주말에 반도체 전반의 기업들이 미증시에서 괜찮았다. 최근에 단기 낙폭이 심했다. 우리 시장에서는 한미 반도체가 급등이 나왔잖아요. 급등이 나온 종목은 뭐 따라가면 조금 부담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HPSP 이것도 상당히 견조한 모습이고, 바닥권에 있는 종목은 타이거일레, 또는 바닥권에서 상당히 뜸들이고 있는 오스코전자. 그러니까 반도체에서는 요 정도.
그래서 우리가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의료 서비스, 거기에서는 뭐 몇몇 종목, 그리고 챗봇에서 몇몇 종목, 친환경은 어필하지 않겠다. 그러나 지금 지구촌에 돌아가는 모습으로 보면은 저런 거 투자해야 되지 않냐. 근데 저런 걸 단기에 보는 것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그리고 반도체에서 몇몇 종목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종목군들을 적절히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요. 바닥권에 좀 있는 종목 무작위로 불러드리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바닥권에서 반전을 보이고 있는 SL, 자동차죠. SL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지금 최근에 좋은 회사들이 주가가 많이 밀려있죠. 롯데정밀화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바닥권, 그러니까 여유 있게 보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거지. 시장이 나빠도요. 아, 오늘도 몇 퍼센트 5% 먹었는데 이런 것만 항상 생각하는데, 시장이 나쁘면은 평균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시장이 나빠도 꼭 수익이 내야 되고 뭐 하면 대단하고 그러는데 그건 아니다. 그래서 항상 어려운 장에서는 우리가 좀 방어를 잘 할 수 있는, 좀 손실이 났어도 충분히 회복이 될 수 있는 이런 차원에서 시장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코스닥에서 지금 보면은 약간 이제 좀 뭐라 그럴까, 단기에 급등락을 잘하는 주식들, 양지사가 있죠. 이런 건 이제 단타로 한번 해볼 만 합니다. 월요일 날 단타로 양지사. 이 양지사는 한번 시세를 주면은 보통 한 20% 주는 그런 성격인데, 이런 건 지금 말 그대로 그냥 단타죠. 월요일 날 해가지고 한 10% 이상 오르면 그러면 뭐 thank you. 매매 잘 하시는 분들은 적절히 좀 더 기대를 할 수 있는 종목, 양지사 또는 요렇게 조정받은 요런 조정들이 굉장히 좋아요. 엠플러스나 아니면 GMB, 에스엔코. 요렇게 이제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 다 조정을 받는 거예요. 오르는 추세에서 살짝 머리를 딱 꺾은 애들, 요런 애들이 아무래도 이제 의미 있는 그런 흐름이 전개될 소지가 아주 높다. 그래서 요런 지금 시장 나쁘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요. 이 종목을 항상 제가 그때도 방송하면서 했죠. 야, 종목이 너무 많다. 바닥에 있는 종목. 진짜 많아요. 왜? 시장이 많이 빠져가지고. 그래서 지금 다음 주부터는 가령 뭐 손실이 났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회복의 시간이 될 것으로 보이고, 많이 빠졌을 때 방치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요. 주식을 투자하는 분들은 이런 때 더 집중력을 발휘해야 돼요.
그러면 충분히 우리가 좋은 흐름을 맞게 되지 않겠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제 TV에서도 소개했던 종목이 지난주에는 참 좀 힘든 모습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아까 얘기한 것 중에 에스테틱, 그러니까 피부 미용 관련 이런 주식에서 뭐 하이로니, 파마리서치, 휴메딕스, 제이시스 메디칼인가요? 뭐 굉장히 좋은 기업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 이제 제가 말하는 이 비오리는 많이 빠졌습니다. 주말에 계속 일주일 동안. 그래서 혹 이거를 보유하고 계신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다행스럽게 주말에 하방 경직이 좋은 모습이어서 이게 실적도 좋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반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힘들고 어려운 시장이지만 우리가 그렇잖아요. 뭐 살다 보면 힘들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그런데 증시는 뭐 그게 너무 심한 거죠. 또 장이 좋아도 변동이 엄청 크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이는데 이런 시장은 낙폭이 심화된 대한민국 증시 틀림없이 기회의 시장입니다. 이 기회를 꼭 잘 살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 다음 주에 파이팅 하셔서 좋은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자, 요 정도로 주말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그리고 내일은 머니투데이 방송하고 그때 뭐 저녁 때 시간 되시는 분 함께 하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편한 주말 보내시고요. 아직도 폭염이 완전히 가시지는 않았더라고요. 근데 약간 좀 이제 기온이 약간 좀 완화되는 이런 모습은 보이잖아요. 아무튼 좋은 주말 보내시고 여러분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콜킬님 수고 많으셨고 정현님 수고 많으셨네요. 예.